자, 십구 번 갑니다. 자, 요거 어떤 내용인지 아시는 분? 당연히 없겠지.
네.
요, 어, 요거는 주제.
셰익스피어가 나오네.
이건 맥베스의 저주다 라는 내용이야.
그게 뭐예요?
요거 그 금지, 우리 금기어 이런 말 있잖아.
네.
어떤 때 금기어 있지? 뭐 예를 들면은 게임할 적에나 막 올림픽 나갈 때, 아, 요번에는 왠지 금메달 탈 것 같은 기분이 들어. 이길 것 같은 기분이 들어. 이 말 할 때는 항상 지는 거야.
저요.
그래서 그 말이 금기어가 되지. 진짜 그게 영향을 미칠까? 약간 좀 기분적인 거지.
네.
그래서 그 말 할 적에는 어, 그 말을 했다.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해? 딱 세 글자로
조졌다.
퇴퇴퇴 이렇게 하면 돼. 자, 여기에 그런 비슷한 내용들이야. 자, 많은 뭐가 있다? Superstitions? 미신이지, 미신.
음.
Myth 이렇게 써도 될까?
아니요.
비슷하면서도 좀 다르지. 이거는 이제 신화나 잘못된 생각이야. 그래서 이렇게 써도 괜찮아.
음.
괜찮아. 자, 이런 어떤 초자연적인 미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렇게 꾸며주니까 이렇게 ing 썼겠지?
네.
극장계를 둘러싼 미신. 아, 나이가 몇 갠데 손톱을 시작이야.
아, 저도 가끔씩 울었던.
음. 자, 그리고 superstition은 이거다 이랬네.
네.
뭐로부터 나온 거다?
어,
자, 이런 게 이제 어법 나오겠지?
네.
Not wanting to, to not wanting. 어, 자, 복잡해 보이는데 이거 어떤 구조야?
Not wanting to.
Not wanting to, not wanting to 앞에 뭐?
To from.
From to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to를 어떻게 보고 잘못 보면 부정사로 보겠지? 그러면 뒤에 want 이렇게 쓰겠지?
Ing. 네.
아니지?
전치사.
전치사야. 그래서 어, 이걸 원하는 것이 아니라 이걸 원하는 것까지, 이거 원하는 것, 이 저거 원하는 것에서부터 나온 거래. 자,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말하고 싶지 않은 거래. 뭐라고?
어, 관중이 처음.
첫 관중이 오기 전까지는 그 연극의
음. 어, 마지막 말.
마지막 대사를 말하지 않는 것, 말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
음.
이런 미신이 있고 또 두 번째로는 또 다른 걸로는 뭐?
음. Rehearse.
최종 리허설 전까지는 이 커튼콜이 뭐라지? 그냥 어 그냥 마지막 연습이야. 그냥 최종 마지막 연습. 그래서 마지막 리허설 전에는 이렇게 어 끝나고 이렇게 꽃다발 받는 거 있지. 그거를 커튼콜이라고 그래. 커튼이 뭐야?
커튼.
쫙 쳐지지. 그래서 쫙 쳐지고 그러면은 이제 뭐가 되는 거야?
끝나는.
끝나고 시작하는 거 관련이 있는 거지, 치지고. 그래서 이렇게 그 최종 리허설 전에는 이런 커튼콜 같은 거를 리허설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 그래서 이거든 저거든 마지막 대사도 말 안 하고 이것도 커튼콜도 안 하고 이런 것들이 바로 미션의 한 종류라는 거지. 그 다음에서 이제 구체적으로 셰익스피어 얘기 나오네. 셰익스피어가 어쨌대? 맥베스라는 건 비극이지?
네.
그지? 어, 셰익스피어의 사 대 비극 뭐 있어?
저 책을 안 읽어서
와, 그것도 고등학생이 모르면은 진짜 졸라 무식한 건데. 여자친구를 사귈 수가 없어.
그 정도는 아니었어요. 여자친구도 모르지 않을까요?
셰익스피어?
<laughs> 이 동네는 그럴 수 있겠다. 근데 저쪽 북쪽 지방은 절대 이건 너무 멍청한 거지.
음.
뭐지?
햄릿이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어, 그렇지.
사 대 비극 중에.
햄릿, 오셀로,
그 다음은 기억 안 나.
맥베스, 두 명 주인공, 세계적인 영화
세계적.
타이타닉.
로미오와 줄리엣.
아, 로미오.
어.
자, 이런 거. 이런 다, 다 뒤지거나 그렇게 끝나지? 그래서 비극이지.
로미오, 로미오와 줄리엣이 뒤지면서 끝나는 거였어요.
하...
처음 알았네.
어? 그래, 그래. 약 먹고 칼 맞고 이렇게 죽잖아. 그래서 이런 비극들, 맥베스도 비극이야. 그래서 이 셰익스피어가, 이제 셰익스피어는 진짜 사람이 진짜 있었는지 없었는지도 확실하지 않다고 그러지. 근데 어쨌든 이런 비극이 있는데 지금 얘 얘기 나오니까 이제부터는 무슨 내용이 가야지만이 이 흐름상 맞겠어?
뭘, 뭘 하지 말아라.
그렇지. 얘는 저주받았다고 말해진대. 얘의 이 맥베스가 저주받았대. 그리고 자, 요 to는 왜 나왔을까?
아, 그
얼핏 보면 병렬처럼 보이는데
병력?
네.
이제 그건 해석이 안 되지. 그렇게 되면 말이 안 되잖아. 뭐 저주받았다고 말해진다, 문제를 피하라고 말해진다 이렇게 되는데 그게 아니고 그 그런 이 저주받았다고 돼 있는데 그런 문제들을 뭐 such 정도 써주면 좋은데 그런 문제들을 피하려고, 이런 저주 같은 걸 피하려고 배우들은 어떻게 했대?
피해
절대로
말하지.
연극의 제목을 말하질 않는데. 큰 소리로. 아, 작게는 말해도 돼.
음.
맥베스, 맥베스. 이렇게 되는데 맥베스 이렇게는 말 안 한대. 언제? 주어 비동사 생략된 거지?
네.
극장 안에 있을 때나 또는 극장 공간이라고 하는 그곳에 안에 있거나 극장 안에든 극장 주변이든 어디든지 말 안 했다는 거지. 뭐 예를 들면 리허설 룸이라든지 분장 샵이라든지. 그럼 이거 연결되나?
음.
이런 미신이 있다 보니까 절대로 맥베스는 제목을 말 안 했다.
네.
말이 되지? 음. 그 다음에 어, 뭐 삼 번은 적절하지 않고 사 번 보면 여기에 the play를 썼지. The가 뭘 가리켜?
그 말을 하지 않는.
그 연극이 뭐야?
사 대 비읍.
어? 사극?
사 대 비읍.
연 저기 맥.
맥베스지.
네.
그 맥베스는 설치, 설정이 스코틀랜드로 배경이 돼, 설정이 되었기 때문에, 그지? 비밀 코드. 네가 말하는 비밀 코드. 네가 뭐 할 적에 그 타이틀을 말할 필요가 있을 때.
말
연극 제목을 말할 필요가 있겠어, 없겠어?
있죠.
그지? 뭐 예를 들면 뭐 누가 전화가 왔어. 오늘 공연하는 게 제목이 뭐예요? 이러는데 어, 맥베스입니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어떻게 된다는 거야?
망한다.
망한다는 거지? 자, 그런데 그걸 말할 필요가 있을 때 비밀 코드가 있는 거야. 절대 뭐라고 말 안 하겠어.
맥베스.
맥베스를 말 안 하겠지. 그게 바로 뭐다? Scottish play야. 이렇게 말하는 거지. 왜 Scottish play라고 썼어? 아까 뭐라고 그랬어?
스코틀랜드.
설정이 스코틀랜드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영국은 잉글랜드, 웨일즈, 스코틀랜드, 아일랜드 이렇게 네 나라로 구성이 되어 있지.
네.
스코치 위스키도 여기서 나온 말이고. 자, 이렇게 스코틀랜드 play로 한, play라고 했다는 거지. 자, 이건 강조하는 거지. 네가 진짜 우연히 그 타이틀을 말을 했어. 그럼 아까 우리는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
말
퇴퇴퇴 이렇게 하면 된다고. 근데 여기서는 어떻게 한대?
밖으로 나가야 한다.
밖으로 나가서
세 번 돌고
세 번 돌고
그런 다음에 다시 돌아와.
다시 돌아온대. 퇴퇴퇴 세 번, 여기도 세 번, 삼, 세 번. 그지? 이게 전설이지? 전설은 이렇게 말한다라는 하나의 숙어야. Legend has it say, legend has it that 이렇게 했어. 쓸데없는 거는 뭐 이건 뭐 어차피 이제 문제니까 굳이 저걸 따질 필요는 없겠고 전부 다 금기시하는, 금기시하는 미신들에 대한 얘기를 쓴 거지. 자, 하나 받고 그 다음.